안녕하세요 어르신들, 댄스스포츠 강사 유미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탱고 두 번째 수업인데요. 자, 오늘부터는 지난 시간에 제가 잠깐 말씀드린 대로 탱고 스텝을 배우시면서 저희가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는 스텝으로 구성해서 연습하도록 할 건데요. 오늘은 조금 지난 시간에는 정말 기초를 했다면 오늘 스텝을 나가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요. 천천히 영상을 돌려가시면서 보시면 아마 금방 따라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은 조금 배우는 게 기니까 좀 차근차근 같이 익혀서 천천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탱고 스텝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어르신들 남자 스텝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강당을 보시면 되게 익숙한 공간이실 텐데요. 저희가 지금 여기를 기점으로 저 문 쪽을 바라봤을 때 남성, 남성분들이 방향을 가실 때, 자, 탱고는 지난 왈츠처럼 방향이 반, 그 시계 방향이 아닌 반대 방향으로 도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셨을 때 오른쪽 기준이 아닌 회전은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가셔야 돼요. 시계 반대 방향. 그래서 저희가 서 있을 때 요 남성분들을 기점으로 앞을 정면을 보셨을 때 이 문을 일직선으로 보시는 게 아니라 살짝 창문 쪽으로 해서 회전을 해서 이렇게 원형을 돌아서 타고 한 바퀴 돌아서 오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했던 동작 투어, 링크, close position 동작을 해가지고 연결하시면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돌 수 있는 스텝으로 구성해서 오늘은 영상을 찍을 건데요. 가실 때 가는 방향을 잘 보셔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건 스텝도 중요하지만 탱고는 정점에 제자리에 서는 게 아니라 한 바퀴 돌아오셔야 하기 때문에 방향을 제가 어디에 서 있는지를 잘 보시고 나중에 여기 오셨을 때 그 방향을 찾아서 춤을 추시면서 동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급적 방향을 조금 저랑 같이, 같이 천천히 보시면서 발을 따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탱고 처음에 시작하실 때 남성분들이 섰을 때 내가 길을 가고자 할 때 정면이 아닌 살짝 비스듬히 벽사를 보시면서 오른쪽, 그러니까 남자 기준에 오른쪽 방향이 한데 벽사 기준에서 이렇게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실 거예요. 춤을 추시면서. 그러면 벽사를 보시면서 먼저 시작하시고, 남성분들 지난 시간에 저희가 했던 동작 중에서 투어, 링크, close position 동작으로 해서 그 스타트가 제일 먼저 탱고 A코스는 그게 먼저 들어가요. 그 동작을 먼저 한 다음에 오늘 배우실 동작을 천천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남성분들 갈 때는 탱고 hold는 좀 약간 가볍, Y자처럼 이렇게 라인을 세우시는 게 아니라 약간 각지게, 각지게 해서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탱고는 body action이 조금 크게 나오셔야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발을 비스듬히 쓴 상태에서 왼발부터 전진해서 two up과 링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가실 때 two up은 앞으로 전진, 지난주에 했던 동작이기 때문에 바로 연결해서 그 다음 동작까지 해볼게요. 자, 왼발부터 slow, slow, quick, quick. 자, 이렇게 하실 때 몸이, 몸은 정면을 보지만 고개는 가고자 하는 방향, 왼쪽으로 회전을 하셔야 돼요. 자, 왼쪽 방향을 보시면서 slow, quick, quick. 자, slow 하면서 어떻게 했어요? 몸이 제자리에 돌아왔죠? 자, 요거 다시 한번 연결해서 자, 가실 때 왼발부터 slow, slow, quick, quick. 왼발로 slow, quick, quick, slow. 자, 여기까지 지난 시간에 했던 동작이에요. 자, 그 다음에 오늘 배울 동작은, 자, 이 상태에서 살짝 창문에 왼쪽 방향에서 끝나서 close 포지션이 끝났어요. 자, 이 상태에서 그 다음 동작이 back porté라는 동작인데, 자, 왼발이 뒤로 바, 바뀌시, 발이 뒤로 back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back step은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해서 힐이 먼저 가시면 뒤로 넘어지실 수가 있어요. 가실 때 뒤에 들어가는 back step은 항상 볼이. 자, 이 상태에서 볼을 체중을 놓으시면 돼요. 자, 중요한 건 back porté는 발을 살짝 뒤로 하지만 대각선에서 사이드 이렇게 해서 일자보다는 살짝 사이드로 빠지시면서 발을 위치를 놓으시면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제 몸을 보시면, 자, slow 하시면서 어떻게 해요? 볼과 힐을 놓기 전에 몸이 살짝 오른쪽으로 빠지시죠. 이렇게 하시면서 발을 뒤로 빼시는 동작이에요. Back porté. Slow. 그 다음에 오른발도 그대로 뒤로 빠지세요. Slow, quick, quick 하면서 요번엔 정면으로 보시면 돼요. 방향. 자, 여기서 이렇게 살짝 창문을 보신 상태에서 왼발이 뒤로 빠지시면서 slow, quick, quick. 그 다음에 오른발 붙이면서 정면, slow 해서 내가 벽사 쪽으로 갔다가 정중앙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는 동작이에요. Back porté에서. 자, 다시 보시면 왼발이 뒤로 빠지면서 slow, quick, quick, slow에서 정중앙. 요 정중앙에 오신 상태에서 그 다음 동작을 진행하셔야 돼요. 자, 보시면 여기서 첫 동작부터 시작해서 slow, slow, quick, quick. 자, 왼발로 slow, quick, quick, slow. 자, 그럼 back quarter 왼발 뒤로 가시면서 slow, quick, quick, slow. 자, 정중앙에 오셨죠? 자, 그 다음 동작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회전을 하시면서 방향을 도셔야 되기 때문에 자, 천천히 방향을 보시면 reverse turn이거든요. 왼발이 앞으로 나가시면서 왼쪽 방향을 지나가면서 턴을 하셔야 돼요. 턴이라고 해서 one turn을 하시는 게 아니라 걸어가시면서 방향이 이렇게 바뀌는 동작이에요. 이 동작으로 턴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reverse turn을 어떻게 하시냐면 왼발이 앞으로 전진하면서 왼쪽으로 약간 회전을 하실 거예요. 자, slow, quick. 자, quick할 때 왼쪽 회전. 자, 그 다음에 킥이 오른발이, 왼발이 뒤로 빠지시면서 킥, 기다려 주셔야 돼요. Slow. 그 다음에 오른발은 그대로 따라가시면서 킥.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자, 여섯 박자로 넘어가는 동작이에요. Reverse turn. 자, 왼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시면서 방향은 처음에 시작했던 정중앙이 아닌 살짝 사이드, 저기 중앙 벽 사이에 있는 코너를 보시면 돼요. 자, 다시 보시면 정면에서 시작하셨어요. 중앙선에서. 자, 중앙선에서 시작하셔서 끝은 살짝 코너 쪽을 보시면서 끝나셔야 돼요. 자, 그러시면 여기서 왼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서 방향을 회전해 주시면 돼요. 자, 요거를 박자에 맞춰서 하면 박자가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박자를 이렇게 넘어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이렇게 박자를 살짝 바꿔서 좀 연음을 끊고 하셔야 돼요. 그런데 어, 제가 봤을 때 두 번째 박자가 좋은 이유가 여자가 넘어가야 되는 동작이 있어서 가실 때 박자를 첫 박자는 quick, quick에 빨리 넘어가시고 왼발을 뒤로 빼시면서 기다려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여자를 잡아 당기기 때문에 slow 기다리시고 오른발 뒤로 quick, quick, slow 하면서 기다려주신 동작 하시는 게 여성분들한테 좀 더 편한 동작이 되실 거예요. 자, 요거를 연결해서 Back quarter, 오늘 동작 back quarter랑 reverse turn 한번 해볼게요. 끝나는 시점에서 왼발이 뒤로 사선으로 slow, quick, quick, slow.
자, 그러면서 가시면서 왼발이 넘어가시면서 quick, quick. 자, 왼발 뒤로 빠지면서 slow 기다려주고 오른발 quick, quick, slow 하시면서 코너를 보셔야 돼요. 아까랑 틀려요. 이쪽이 아니라 코너, 문 쪽을 보시면서 끝내셔야 돼요. 자, 한 번 더 연속해서 해볼게요. 자, 왼발부터 뒤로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자, 이 동작을 지난 시간에 연결했던 것부터 시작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처음부터 two up부터 slow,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자, 이번에는 이 음악에 맞춰서 한번 탱고 스텝을 해보도록 할게요. 처음부터 오늘 배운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자가 나오시면요, 쿵이, 쿵짝이 두 박자씩 때려주시는 거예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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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자, slow 하실 때는 쿵짝이 같은 박자. 그 다음에 quick은 한 박자씩. 그 다음 쿵짝을 들 때 slow 하실 때는 쿵을 천천히 가셔야 돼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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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하나, 둘, 시작. Slow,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이번에는 박자 카운트 없이 바로 음악 맞춰서. 자, 준비. 하나, 둘, 시작. 자, 이번에는 여성분들 동작을 해볼 텐데요. 자, 오늘 남성분들은 아까 앞에서 했던, 지난 시간에 했던 것까지 해서 back quarter 동작과 reverse turn 동작을 했어요. 자, 오늘도 여성분들도 마찬가지로 back quarter랑 reverse 동작을 같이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여성분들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뒤로 가는 스텝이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면서 요 뒤로 가는 동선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면 지금 화면에 보시면 저희 강당에서 여성분들은 요 거울을 보시면, 강당을 보시면서 시작하는 출발점에서 시작을 하도록 할 테니까요. 요 영상 보시면서 발 그대로 따라하시면 나중에 오셨을 때 그 방향 그대로 같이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성분들 지난 시간에 우리 two up과 link, close position 동작을 해봤어요. 그 동작을 먼저 한번 해보고 그 다음 연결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남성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성분들 마찬가지로 탱고는 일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원을 방향을 도셔야 돼요. 그래서 시작하실 때 이렇게 일직선으로 정면을 쓰시는 게 아니라 살짝 회전을 하셔서 시작을 하셔야 돼요. 시작 전부터 정면으로 이렇게 해서 단상을 바로 보시는 게 아니라 항상 시작하실 때는 오른쪽 회전을 벽사, 여자 기준에 오른쪽 방향으로 해서 살짝 코너를 보시면서 시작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시작한 상태에서 그대로 방향을 왼쪽으로 회전하면서 돌아오시는 동작이에요. 그러시면 여성분들이 처음에 시작하실 때 요 단상 쪽에서 정면을 보지 마시고 요 앞에 있는 방송실 쪽 앞에를 보시면서 시작을 하시면서 시작하시면서 뒤로 가시면서 회전을 하실 거예요. 자, 첫 동작이 저희가 two walk이랑 링크, 그 다음에 close 포지션 동작을 했었는데 그 동작을 천천히 한번 가는 길을 보시면서 저와 함께 발을 천천히 해보시면 될 거예요. 중요한 건 방향을 잘 보시면서 그 방향에 그대로 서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처음에 시작할 때 여성분들 발이 뒤로 two walk. 자, 탱고 시작하실 때는 가급적 혼자 연습하실 때는 이렇게 각지게 모양을 내서 잡은 상태에서 연습하시는 게 좋으세요. 자, 오른발부터 뒤로 가시는 two walk. 볼부터 시작해서 slow, slow, quick, quick. 자, 방향이 어떻게 됐어요? 제가 사이드로 살짝 섰지만 모양은 오른쪽. 저 여자 손의 오른쪽 방향으로 문 쪽을 보셔야 돼요. 문 쪽을 보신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워크을 슬로우. 자, quick, quick 하면서 살짝 방향을 더, 톤, 저기 더 도시면서 왼발이 붙일 때 조금 더 턴해서 저희가 시작했던 방향을 보셔야 돼요. 끝나시면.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시작하실 때 약간 요 방송실하고 무대 정중에 사이드를 보시면서 이 상태에서 시작하셔서 그대로 뒤로 가시면서 slow, slow, quick, quick 할 때는 어떻게 해요? 방향이 오른쪽, 저 문 쪽을 보시면서 걸어가시면 돼요. Slow, quick, quick. 그 다음에 슬로우 마지막 할 때 모양을 닫으시면서 저희가 했던 첫 동작인 방송실 쪽 문을 더 바라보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오늘 동작 back quarter하고 reverse turn 할 건데, 자, 여기서 방향이 시작되면서 끝난 상태에서 그대로 나가시면 돼요. 여성분들은 back quarter지만 남성 위주이기 때문에 앞으로 전진하는 스텝이 돼요. 오른발부터 앞으로 전진하면서 힐부터 자, 나가시면서 slow, quick, quick, slow 하면서 발이 방향이 바뀌시는 동작이에요.
자, 여기서 여성분들도 팁이 하나 있으면 남성분들도 방향이 회전하시면서 모양이 돌 거예요. 그럼 여성분들도 이 모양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힐이 나가시면서 슬로우 하실 때 이렇게 전진하시는 동작이 아니라 자, 가시면서 몸이 스웨이가 되셔야 돼요. 스웨이라는 동작은 이렇게 몸이 약간 회전하면서 방향을 트시는 동작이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여성분들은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오른쪽 손이 살짝 오른쪽으로 도시면 돼요. 그러면 모양이 슬로우 이렇게 모양이 살짝 바뀌실 거예요. 이 동작 액션을 해주시고 하셔야 돼요. Backward slow. 자, 가시면서 왼발 그대로 앞으로 슬로우, 킥, 킥 이렇게 발이 전진하시면서 중요한 건 모양이 이렇게 가신 게 마지막에는 회전해서 정면 중, 중앙사로 들어오셔야 돼요. 아까는 이렇게 돌아간다고 했지만 계속 도는 게 아니라 약간 들어갔다 나왔다도 하지만 들어가실 땐 정확히 중앙사를 보시면서 들어가셔야 돼요. 그럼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방송실 쪽을 보시다가 backward 하시면서 모양이 살짝 스웨이 들어가서 slow, quick, quick. 자, 그 다음에 문을 닫으면서 왼발을 모아시면서 슬로우 하면서 중앙, 무대 정중앙을 보셔야 돼요. 방향. 자, 그래서 이 방향에서 다시 리버스 턴으로 넘어가는 동작을 하실 거예요. 자, 다시 보여드리면 이 상태에서 방향이 slow, quick, quick, slow. 자, 그러면 정중앙에 오셨으면 그 다음 동작이 reverse turn인데 여자는 약간 뒤로 가기 때문에 초반에 뒤로 많이 뒤로 이렇게 발 크게 가시면 넘어지세요. 그냥 방향만 내가 왼쪽으로 회전을 하시면 돼요. 오른발 뒤로 가시면서 퀵, 퀵, 오른발 왼발 드시면서 방향이 어떻게 돌았어요? 여기 정면을 보시다가 하나, 둘 하면 상단 쪽, 왼쪽 방향을 회전. 자, 그 다음 동작이 제일 중요해요. 오른발이 앞으로 전진하실 거예요. 자, 전진하시면서 남자, 여자의 허벅지 사이 바깥쪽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발이 앞으로 전진하는 게 아니라 내 발을 스쳐서 앞에다 두시면 돼요. 이 발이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reverse turn 하실 때 오른발, 왼발 요걸 작게 가시고 방향만, 그 다음에 오른발에 전진하실 때 크게 회전. 자, 가실 때 회전은 계속 왼쪽 방향이에요. 그 다음에 왼발 나가시고, 자, 오른발 나가고 다시 왼발을 모으면서 거의 방송실에 있는 스피커 쪽 방향으로 회전을 해주셔야 돼요. 여성분들이 약간 뒤로 돌기 때문에 많이 가시는 게 아니라 초반에는 방향만 회전. 그 다음에 전진할 때 크게, 또 앞으로 전진할 때 넘어가고 방향 회전, 제자리. 이렇게 턴을 확실히 여섯 박자를 해주셔야 돼요. 제가 박자만 천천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서 방향을 바꿔주셔야 돼요. 아까 정중앙에서 시작했지만 reverse turn이 끝나고 나면 다시 사선 방향으로 해서 방향을 바꿔주셔야 돼요. 자, 여기서 reverse turn 다시요. 가실 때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발을 움직여주시면 돼요. 자, 박자는 첫 박자가 quick quick. Quick quick 할 때 짧게. Quick, quick. 자, slow 할 때 크게 하시면서 모션이 앞으로 방향이 들어오시는 게 아니라 몸통은 아직까지 오른쪽에. 그 다음에 왼발이 나가면서 발이, 그 다음에 몸통이 도셔야 돼요. 그 다음에 그대로 돌고 제자리에 오시면서 완전히 close 되셔야 돼요. 자, 보시면 박자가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하시면서 마지막에 확실하게 방향을 바꿔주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이렇게. 자, 그러면 back quarter부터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ack quarter 할 때도 방송실 방향. 이거 끝났어요. 자, back quarter 하실 때 어떻게 해요? 오른발 나가시면서 오른쪽으로 몸을 좀 더 기울여서 sway 동작 하시면서 slow, quick, quick, slow 하시면 정황, 중앙에서 정면에 딱 오시고 reverse turn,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하시면서 벽사 쪽으로 넘어오시면 돼요. 자, 천천히 다시 한번. 자, 오른발부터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자, 이 동작을 처음부터 한번 여기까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wo up부터 slow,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자, 이번에는 음악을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어머니들 음악을 들으시면서 음악이 쿵짝, 쿵짝이 이렇게 들리실 거예요. 그 박자만 듣고 춤을 추시면 돼요. 그 다음에 slow 박자는 쿵짝 두 박자가 들어가야 되고 quick quick은 한 박자씩 빠르게. 그래서 박자를 주실 때 slow, quick, quick 이렇게 좀 빠른 템포로 가셔야 되고요. Slow 하실 때는 조금 천천히 움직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음악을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자세에서 음악이 나오면 쿵짝 쿵짝 할 때 듣고 계시다가 하나, 둘, 시작하시면서 발 나가시면 돼요. 천천히 맞춰서 해볼게요. 자, 준비. 하나, 둘, 시작. Slow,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이번에는 박자 카운트 없이 음악만 듣고 바로 해볼게요. 자, 준비. 하나, 둘, 시작. 자, 오늘 배우신 동작이 조금 길 수도 있는데요. 이 동작이 탱고 A코스에 가장 많이 나오는 동작이기 때문에 꼭 오늘 영상 보시면서 잘 익혀보도록 하시고요. 다음 시간까지는 이 동작을 어느 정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연결하시는 동작을 할 수 있게 꼭 영상 보시면서 연습 많이 하시라고요. 또 감기 조심하시고 날씨가 너무 좋아지긴 했는데 <laughs> 아직 뵙기는 너무 이를 것 같고 저희가 다시 만난 날 때까지 그날까지 천천히 영상 보시면서 조금 어, 위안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다음 시간에 탱고 세 번째 수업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요. 꼭 잊지 마시고 제 영상 꼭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